애플워치 세븐입니다. 세븐. 자, 고객님이 택배로 하우징 부품이랑 배터리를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증상은 크라운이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요거는 직접 구매해서 보내주신 거라 액정 드러내고 통 하우징, 자, 배터리 안에 크라운이랑 전원 버튼 그리고 스피커가 그대로 내장되어 있는 어, 통으로 하우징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액정 드러내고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헤라를 넣었을 때 쉽게 쑥 열립니다. 아마 침수 때문에 문제가 된 것 같습니다. 물이 많이 들어가면 헤라 딱 넣어보면 액정이 그냥 떨렁 떨어집니다. 자, 맞죠? 자, 보시면 크라운 쪽에 역시나 크라운 쪽에 부식 백화가 바로 있죠. 사용 중에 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이게 크라운 쪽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그럴 수도 있는데 크라운도 마찬가지, 크라운이랑 메인보드 쪽에 문제가 생겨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크라운 쪽입니다. 크라운 쪽에 이제 백화 보이죠? 하얗게. 진동보다는 괜찮은 것 같고요. 깔끔합니다. 여기는 부식이 좀 있어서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기본적인 조립은 다 됐고요.
응.
이제 안쪽 접합면만 깨끗하게 청소해서 액정 조립을 하겠습니다.
진짜 아니다, 아니다. 요도 요군데 다 구간 있어.
이렇게 이런 이물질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구간 있고 했잖아. 두면은 여기를 보니까
그래야 접착력이 강해지겠죠. 보이죠?
이십팔 아이가.
시큼게. 배터리는 아마 방전됐을 거고 충전 하나 해볼게요.
자, 전원 들어왔습니다. 크라운, 문제 있었던 크라운, 음, 잘 됩니다.
응.
자, 여기 크라운에 침수로 부식이 있어서 크라운이 오작동했던 기기입니다.
진짜 막 그 후기 일부러 남겨놨다 이가 껍데기에. 킹 껍데기 일 껍데기 사진 찍어갖고 올리지.
자, 전원 버튼 잘 먹고요.
그러니까 그 그래갖고 가격 좋은 껍데기 좋잖아요.
크라운, 전원 버튼, 크라운 잘 되죠?
가격도 좋겠다 그죠?
음, 오케이.
크게 그랬어. 많이 올라 올리.
배터리 조립할 때 강하게 누르면 안됩니다. 자, 참고하세요. 자가수리 하시는 분들. 왜냐하면 배터리가 붙는 데가 그냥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강하게 확 눌러버리면 메인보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그시 좀 오래, 지그시 이렇게 꼭 잡고 지그시 오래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접점을 이렇게 접점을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넓게 넓게 해서 꾹 이렇게 눌러줘야 보드에 데미지가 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붙였으면 이렇게 한번 움직여 봅니다. 어떤 충격으로 떨어질 수 있는지 아니면 살짝 붙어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합을 할 겁니다. 본드로 이빨 맞는지도 한번 보고요. 음, 이렇게 이빨 맞고, 자, 액정도 강하게 누르면 안됩니다. 지그시 프레스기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눌러보면, 살짝 눌러보면 본드가 사이드로 삐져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거 보면서 누르고 잠깐 기다리고 다시 한 번 더 살짝 누르고 기다리고, 이렇게 하면 사이드에 있는 쪽, 여기 보시면 사이드 쪽에 삐져나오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삐져나와야 전체 면이 이렇게 액정이나 body랑 같이 붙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본드 양도 그 정도 삐져나올 수 있게끔 적당하게 넉넉하게, 아주 많이 넣으면 또 문제가 생기고. 자, 이제 사이드 쪽으로 삐져나온 본드를 제거를 하고요. 깨끗하게. 이제 요 작업이 수리를 했을 때 이제 퀄리티가 좋고 나쁘고 차이가 이제 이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만 닦아주면 안 됩니다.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일 차적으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안쪽에 좁은 면을 한 번 더 알코올 좀 넉넉하게 해서 좁은 면을 이렇게 해주면 한 번 더 코팅을, 마지막 코팅을 해주는 겁니다. 사이드 쪽에. 그래서 그나마 방수 방진에 대한 좀 강도를 좀 높여주는 거죠.
알코올을 좀 넉넉하게 해야만이 본드가 녹으면서 액정이랑 바디를 같이 잡아줍니다. 삐져나오게끔 해야만이 본드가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누르면서 삐져나와야 그걸 이용해서 한 번 더 접점을, 접착면을 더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삐져나오지 않으면 안쪽에서 조금만 이제 접착면 자체가 조금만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주면 삐져나온 거를 한 번 더 눌러서 액정이랑 바디를 더 강하게 접착할 수 있는 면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각 면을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 음, 퀄리티도 육안으로 볼 때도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요. 접착, 접착력도 좋아지는 겁니다. 이 영상에는 나오지 않는데 자세히 보시면 아주 미세하게 본드가 끓켜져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알코올 넉넉하게 해서 한 번 더 안에서 살짝 녹아서 접점을 더 강하게 잡아줄 수 있는 면처리라는 겁니다. 면처리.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프레스 되면서 또 조금 삐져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재워서 출고를 할 겁니다. 자, 아주 깨끗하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자, 깨끗하죠? 자, 택배로 받은 거기 때문에 택배 발송 오늘 바로 해드리겠습니다.